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온 선생님이에요. 역사책 생각카드 쓰는 법 알려줄게요. 자, 역사책은 책 한 권 안에 여러 가지 사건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한 권을 다 읽고 쓰는 게 아니고 어, 한 가지 사건만 골라서 또는 사건이 나올 때마다 이렇게 중간중간 써나가면 좋은데, 자, 예를 들어서 어, 임진왜란이 나온 부분이라고 해볼게요. 임진왜란이 나온 부분을 보면은 거기에 여러 나라가 나오잖아요. 대표적으로 임진왜란은 일본하고 왜나라, 일본이 나오죠. 이렇게 나온 나라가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사건이 있어요. 벌어진 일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역사책 쭉 읽다 보면은 역사 관련된 단어가 계속 나와요. 아, 이거는 그냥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게 아니라 역사책에 나오는 단어인 것 같다 하는 거를 다 고르면 되고요. 그 사건 중에 어, 내가 이 부분이 조금 나에게 좀 관심, 나의 관심을 자극하네. 난 이 부분이 조금 흥미로웠어 하는 부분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거기 당연히 역사 이야기니까 사람도 나오게 되어 있어요. 이 다섯 가지 중에서 두 가지를 골라서 쓰면 생각을 간단하게 기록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어, 이 그 부분을 읽고 중요하다고 생각한 사건, 중요하다고 생각한 내용을 옮겨 쓰면 돼요. 맨 밑줄에다가는 그거를 쓰는데, 우리가 앞에서 어, 등장한 사건을 썼잖아요. 그 부분에서 나온 사건을 쓰는 거랑 전체적인 내용에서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건은 좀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쓰는 거고, 만약에 없다고 하면 다섯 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골라 쓰면 돼요. 자, 그리고 역사책도 재밌거든요. 읽다 보면은 여러 가지 펼쳐지는 이야기, 아, 과거에 이런 일이 있었구나, 이걸 알게 돼요. 그래서 얼마큼 재밌었나, 별점 세 개 중에서 가장 재밌었으면 세 개, 보통이면 두 개, 재미없었으면 한 개, 이렇게 하면 되고요. 내가 이 부분을 읽고 정말 많은 것을 알았어. 지식이 얼마큼 생겼나, 지식 습득도 그렇게 세 개, 두 개, 한 개 해보면 되고요. 그리고 내가 이 부분을 읽고 이 사건에 대해서 관심이 좀 생겼어요 하는 정도를 세 개, 두 개, 한 개로 또 표현을 하면 돼요. 자, 역사책 읽다 보면 좀 복잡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 생각카드를 쓴다라고 생각을 하고 읽으면서 머릿속에 아, 누가 나왔지? 어, 어떤 나라들이 나오고 있지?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이런 거 생각하면서 읽으면 읽을 때도 도움이 많이 돼요. 읽고 나서 한번 딱 써보고 그 다음에 또 사건 나올 때 또 써보고 이렇게 해서 책 사이사이에 끼면 아주 멋진 생각 기록이 될 수가 있어요.